와, 새 차 냄새 난다. 차가 얼마 안 됐나봐요. 안녕하십니까. 새 차 냄새가 확 나는데? 이게 저기 저 프리미엄으로 달아드릴까요? 무동력으로 달아드릴까요?
프리미엄.
프리미엄으로? 네. 이게 정말 좋은 큰 역할을 하는 겁니다. 저게 진짜 저, 음, 예, 저것만 추가되는데, 여기에 지금 들어간 제품은 그 차를 바꾸시면 제 사이즈가 안 맞아요.
저것만 추가되는 거예요? 프리미엄.
호환이 안 됩니다. 물론 폐차하실 때까지 사용을 하지만 호환이 되는 차종이 있어요. 사이즈가 같아야지만 호환이 되는데, 저 제품은 나중에 차를 바꾸시더라도 어느 차에든 떼다가 갖다가 붙이셔도 됩니다. 어디든 호환이 가능합니다. 어떤 차든. 저것만 달아도 효과가 충분히 나옵니다.
저 떼고 팔아야겠네요.
그렇죠. 파실 때 무조건 떼야죠. 시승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너무 언덕인데?
여기 오른쪽으로 가십시오. 살짝 오른쪽으로 빠지시죠. 이쪽으로, 이쪽으로. 예. 천천히 내려가세요. 아, 진짜 새차 냄새 좋다. <coughs> 그래서 우회전이고요.
너무 하는 게 없어졌네.
<laughs> 그럼 공명음이요, 그죠?
매우 낮은 소리고 대기질은 매우 나쁩니다.
엔진? 예. 변속도 빨리 돼요.
아,
그만큼 힘을 빨리 받죠.
힘은 확실히 세진 것 같아요.
그렇죠. 힘이 바뀌어버립니다.
아,
차는 무조건 바뀌어요.
엄청 부드러워졌네.
무조건. 그렇죠. 그 부드러워진다는 느낌이 이런 느낌입니다.
<clears throat> 네, 스타트 할 때 연비는 리셋 안 하셨죠? 아, 자동 리셋 돼버리죠?
네.
네, 그래서 우회전 하시고 연비가 오 점 구부터 시작했으면 괜찮게 시작한 겁니다. 여기서 이제 회전 반경 restart 할 때 힘 받을 때, 네, 이때 힘 받을 때 신호 걸렸잖아요? 살짝 오르막이에요.
네.
예, 발 띄우셔 버리십시오. 뛰어보세요.
아우, 차 올라가.
그죠? 계속 밀고 가죠? 예, 또 그대로 이제 가시고. 저렇게 신호가 걸리면 미리 에스에스 떼세요. 발을 밟지 마시고 떼셔도 충분히 밀고 갈 겁니다. 계속 밀고 오잖아요, 이렇게. 예. 이런 데서 연비 세이브가 많이 되는 거예요.
차이는 느껴지긴 느껴지네.
그럼요. <laughs> 나와야죠. 지금 거금 구십구만 원을 투자를 하셨습니다. 근데 여기서 차이가 하나도 안 나버리면 되겠어요? <laughs> 말도 안 되죠, 그럼. 저희들 사기꾼이라는 소리 듣기 싫네, 사장님. <laughs> 이 새끼들 비싸게 돈만 받아갖고 사, 성능도 안 나오고 좌회전 하십시오. <laughs> 그런 소리 듣기 싫어요. <laughs> 언덕길 올라갈 때도 좀 버거웠을 겁니다.
네, 좀 스타트 할 때가
그쵸? 예. 이 차가 아무리 삼천오백 씨씨여도 등치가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저기서 그렇죠.
알피엠을 많이 안 쓰는 거예요.
고가에서 좌회전 하십시오. 예, 알피엠을 많이 안 쓴다. 정확히 보셨어요. 왜냐면 또 언덕길 올라갈 때도 훨씬 알피엠을 덜 써요. 벌써 밀어주는 거. <laughs> 이 사람들 음지단수 온다니까요. 아, 여기 많이 걸려버려요.
제스처를 해보니까 가라네.
그래서 많이 걸려버리더라니까요.
걸린 사람들이에요.
어, 예, 예, 많이 걸려요. 이 시간에. 이 시간에 사실 너무한 거 아닌가요?
어제 먹은 게 안 깨.
그러니까, 예. 어떠세요? 언덕, 언덕길? 많이 안 밟으셔도 치고 올라갈 거예요.
네, 힘이 엄청 그냥 평길 살짝 언덕 가는 느낌.
예. 음, 그죠? 예. 힘이 이렇게 달라져 버려요.
아, 이거 확 올라갔어야 되는데 알피엠.
예, 그렇죠. 알피엠 많이 올라가야 돼. 이천오백 이상 쓰셔야 됩니다. 선형도로 한번 타보시고 밟아보십시오.
아, 이 미는 게 이런 느낌인가요?
그렇죠. <laughs>
어, 가라고 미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원래 누가 뒤에서 당긴다고 그러거든요.
예.
네, 그런 게 누가 뒤에서 밀어주는 거예요, 이제. 엑셀도 거의 안 밟고 계시잖아요.
예.
네. 그러면 엑셀 밟는 양이 달라져 버립니다. 한번 저기 고바웃길 한번 올라가 보실래요? 이 정도 테스트면 이 정도 만족하십니까?
느껴지기, 많이 느껴지긴 하는데, 확 와닿진 않네요.
네.
<laughs>
<laughs> 이게 어느 정도 학습을 해야 돼요. 네, 오른쪽으로 빠지셔가지고 엑셀 떼버리십시오. 네, 엑셀 떼시고 오른쪽으로 빠져보세요. 네, 엑셀 떼시고 그대로 한번 가보십시오. 이 오르막을 차고 올라갑니다. 차고도 남잖아요.
예.
네, 브레이크 밟으셔야 돼요. <laughs> 바로 직진하고 내려가시죠. 저기에 저 한번 오르막길 한번 가보시게. 지금 세팅을 힘보다는 연비 쪽으로 위주로 세팅을 했어요.
아, 그래요?
네.
아, 카니발은 연비 쪽이 맞는 것 같아요.
네, 연비가 더 맞겠죠? 네, 카메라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길에서는 엑셀 밟을 필요, 거의 밟을 필요 없으세요. 네, 가차선 타십시오. 자, 저기 한번 오르막길 한번 올라와 보겠습니다. 하순에서 오셨으면 하순에도 오르막길 꽤 많을 텐데요. 한번 빠지십시오. 오른쪽으로. 네. 자, 신호에서 우회전 할게요. 네, 여기서 우회전 할게요. 신호에서 우회전 들어가 버리십시오. 이리 들어가 버리십시오.
요리요?
이리. 예, 예.
이쪽으로 들어가시고 한번 이 큰 등치를 한번 끌고 한번 올라가 보시게요. <laughs> 여기서 힘을 더 좋게 해달라면 얼마든지 좋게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연비가 많이 떨어지겠죠.
그렇죠. 그쪽으로 너무 치우치면 연비가 아무래도 좀 더 덜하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밸런스를 맞춰가지고 힘도 좋게 하고 연비까지 같이 세팅을 했어요, 이 차는.
이런 언덕 무등산 같은데 뭐 이런 데는
지금 한번 올라가 보시게요.
아, 지금 가는 거예요?
<laughs> 예, 지금 한번 올라가 보시게요. <laughs> 예, 굴다리로 들어가십시오. 예, 이제 여기를 한번 올라가 보십시오.
아,
여기가 상당히 고바입니다.
그냥 뭐,
그죠? <laughs> 힘차게 많이 날 거예요. 예. 여기는 가다, 오르막이지만 가다 사다를 반복을 해야 돼요. 계속 회전을 돌아야 되기 때문에 계속 그때그때 힘을 받아줘야 되거든요. 보십시오. 탄력 받은 거. <laughs> 예.
아, 무등산보다 심하네요.
그렇죠. <laughs> 이 길이 웬만한 힘을 잘 못 냅니다, 차들이.
아, 레이 가져왔으면 기어갔는데.
<laughs> 기어다니죠. <laughs> 아, 좋네요. 그래도 지금 엑셀 많이 안 밟으셨을걸?
예, 많이 안
그죠? 이, 이 오르막인데? 사실 엑셀 굉장히 많이 밟으셔야 돼요.
그렇죠.
예.
사십, 오십 나올라면 많이 밟아요.
예. 계속 이렇게 가다사다 반복을 했을 때는 엑셀도 많이 밟아도 알피엠도 정말 많이 써야 돼요.
힘이 좋아지면 연비가 더 좋아지나요? 오, 또 떨어졌어.
어, 뭐야. <laughs>
아, 대박.
이거 에이에스 받으셨어요?
여기 튜닝을 했는데,
네, 아, 튜닝 하신 거예요?
아니 튜닝한 건 아닌데 거기서 작업 블랙박스를 하면서 한번 떨어지더라고요.
음. 음. 야, 이거, 아, 다시, 다시 해야 되겠다, 이거.
하고 다시 해달라 했더니 또 떨어. 대박.
잘못했다, 이 사람들. 이거 큰일 났다. 차를 저기 한쪽에서 좀 더 올라가시라고.
아,
내가 잡고 있을게. 야, 뭘 튜닝을 이렇게 했어?
이거 근처 진영 모터스였는데 와, 진짜 짜증나고.
어, 이건 진짜 기분 나쁘겠네. 여기서 회전 도십시오. 예. 회전 도시락 한쪽에 세우시고 여기서 하고 잡고 가게.
이거 이거 진짜 뭐야 이거. 이거 이 사람들 너무했다 이거.
뭐 없다고 여기까지 꼽았어요.
아, 그래요? 아, 저기다 꽂혔고.
와, 진짜 꼽았네. 진짜 두 번째 떨어지는 거.
성격 진짜 성격 좋으시네요. 나 같으면. <laughs>
성질 나갖고 가다가 사고 났다니까요.
아, 그러신가요?
그래 더, 더 짜증나는데, 와, 거의 진짜 블로그에도 두 번이나 올려줬거든요.
아.
올려달라고 해가지고.
<laughs>
와,
아니, 다, 다시 한번 가셔야 이거 안 돼.
뭐 큰 충격도 안 갔는데 이게 떨어져.
그러니까요. 오르막 올라오고 있는데 떨어져 봐요. <laughs>
웃음밖에 안 나오네. 어이가 없어.
그나저나 올라오실 때 힘은 괜찮았죠?
예, 힘은, 아, 이 정도, 이 정도 언덕에서 이 정도 올라올 정도면
예. 예. 그러죠. <laughs> 다만 이것 때문에 <laughs> 잠시 시선을 <laughs> 생각을 뺏겨버려서. <laughs>
스트레스 받고 있어요.
스트레스 받습니다. 이런, 이런 건 무조건 스트레스 받아요. 여기도 이제 암만한 오르막이잖아요.
네,
여기서도 그 큰 차들은 힘을 잘 못 씁니다.
쭉 가야 되죠.
네, 계속 직진하시면 돼요. 갈 때 해보세요. 오르막, 오르막 신호 걸렸고. 그래도 쭉 계속 밀어주잖아요. 안 땡기고.
네, 보면 이게 뭐 타가면서 쉬어지요.
네. 그렇죠. 예, 땡기면서 가야 되는데.
확 떨어지진 않는데
예. 이제 연비라서 잘 나왔으면 쓰겠네요. 나머지는 다 된 것 같고. <laughs> 연비만 더 잘 나오시면 되겠네.
점점 좋아질까요?
아, 그럼요. 타면 탈수록 본인 스스로. 어제, 어제 레이 이월 달에 장착하신 레이 사장님이 전화 오셨는데, 사장님, 아, 또 갑자기 그렇게 물어. 네, 예, 사장님. 그랬더니, 아니, 연비라는 게 갈수록 좋아질 수 있는 건가요? 그래서 사장님, 갈수록 좋아지지는 않고 한번 좋아졌으면 연비는 어느, 어느 정도 선에서 수준에서 있을 겁니다. 그랬더니, 아, 저는 갈수록 좋아져요. <laughs> 그래서 어, 이게 희한하다고. 그래서 아마 날씨가 추웠다가 따뜻해지니까 더 좋아질 수는 있다고 이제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막 갈수록 좋아진대, 연비가 막. 여기서도 미리 떼세워버려. 내리막이니까.
뒤에서 확 당기는 그런 게 없어요.
어, 사라져 버려요. 계속 밀어줘 버리니까 우회전 하시면 되고요. 일 차선 타십시오. 아, 좋습니다. 리스타트 힘도.
왕 하는 이런 게 없어요.
네, 엔진 공비음이 막 떨어져. 그때가 알피엠 많이 쓸 때거든요.
예.
예, 제가 비보현 좌회전 받으시고. 항상 신호가 걸리면 미리 떼세요. <laughs> 습관적으로 밟고 계시지 마시고. <laughs> 여기는 또 서행 구간, 서행 구간인데도 한번 엑셀 깊이나 반응들 한번 봐보세요. 이렇게 그 엑셀을 밟으면 바로바로 반응이 안 오거든요. 밟으면 바로바로 반응이 와고 차가, 차가, 차가 나가요.
바로바로 가요.
예, 그죠? 예. 그 텀이 딱 없어져 버립니다. 엑셀을 밟았을 때 반응 오는 텀이 반박자 느리는데 그 느린 게 없어져요. 잘 보셨네요. 여기가 통행량이 많은데요. 사, 차들이 좌우를 안 살피고 막 직진해.
예.
여기 사고 많이 나요.
따고
여기. 저, 저분도 그냥 막 직진해 버렸죠.
혹시나 해서.
그래, 자, 잘하셨어요.